요즘 핫한 베트남 푸꾸옥 십이만 원 이하 호텔 탑쓰리를 준비했습니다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삼 위 레디슨 블루 리조트 푸꾸옥. 공항 픽업 서비스 제공, 현지 요리가 포함된 다양한 조식, 해변에서 즐길 수 있는 보트와 자전거 등 무료 대여 서비스 제공, 그랜드월드 사파리 셔틀 제공, 아이들과 함께하는 관광객에게 특히나 추천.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, 조식 포함 일 박 십일만 삼천백사십팔 원으로 삼 위. 이 위 씨쉘 푸꾸옥 호텔 앤 스파. 호텔 오 분 거리 야시장 위치, 피크타임 셔틀이 로비 앞에 하차해 이동 편리, 우수한 조식과 저렴한 호텔 레스토랑, 비치 서비스 및 생일 케이크 제공 등 다양한 서비스 이용 가능. ocean view의 깔끔한 객실과 푸꾸옥 공항 무료 픽업 서비스 제공. 평점 십 점 만점에 구 점, 일 박 구만 팔천이백구십칠 원으로 이 위. 일 위 엠빌리지 푸꾸옥. 나무와 방갈로 길로 아름다운 전경이 유명한 곳. 맛있는 무료 조식과 시내와 가까이 위치해 여행자 거리까지 도보 팔 분 거리라 더욱 편리. 수영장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낮밤 모두 아름다우며 깔끔한 신식으로 가성비 좋은 호텔 리조트. 평점 십 점 만점에 구 점, 조식 포함 일 박 육만 천칠백삼십오 원으로 일 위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내용에 있습니다.